세금에 대해서는 언제든지 열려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호수가 몇 채냐에 따라 가지고 조세율이 너무나 달라졌던 문재인 정부랑 다르게 결국은 많이 갖고 있는 만큼 내는 거라고 한다면 가액 베이스로 가는 쪽으로 그 조세 개혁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.
그쵸.
두 번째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대표 시절에도 조세와 관련해서 합의를 한 거는 이십이 년에 종부세 합의를 한번 했었고 재초환도 합의를 한번 했었고 종부세도 결국은 삼십억까지는 어, 깎아주고 그다음부터 올라가는 걸 보면 또 재초환도 정말 비싼 아파트는 재초환 다 걸리지만 그렇지 않은 아파트는 다 빠져나가게 한 것을 보면은 소위 서울의 오 분위 지역들만을 좀 어느 정도 타겟으로 하고 있는 것 같고 서울의 사 분위 이하 지역 저희가 다 얘기했던 마포 성동부터 그 이하 지역에 대해서는 큰 영향이 없도록 하는 조세 개선 방향점을 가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.
네. 음. 네. 음. 음. 네. 그쵸.
그러나 전체적인 개선 개혁은 내년일 것 같고 올해 조세 제도 개편은 아주 작게 끝나지만 내년은 굉장히 좀 큰 게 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어.